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경력 11년차 주식 자격증 소유하고 있는 영철입니다. 4월 24일 오전 10시 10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우리 온코닉테라퓨틱스 내일부터죠. 미국 암연구학회 연구 결과 발표 예정으로 이렇게 기대감으로 오늘 또다시 신고가를 달성합니다. 아, 근데 얘네 세력이 굉장히 악질이에요. 주가를 올리면 빼고 올리면 빼고 오늘도 신고가 달성 후 꼬리가 길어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온코닉테라퓨틱스 세력을 굉장히 잘 알아요. 저 밑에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상승 초입 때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언급해드리고 또 이때도 언급해드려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 약 100% 이상 수익률을 얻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얘네 세력의 물량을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온코닉테라퓨틱스 앞으로의 주가 방향을 알고 싶으면 제 영상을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야 돼요. 근데 오늘 제 방송 처음 보신 분들, 영철이 네가 진짜 온코닉테라퓨틱스 저점에서 매수 언급을 한 건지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여기 보시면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보이시죠? 제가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24년 12월 20일부터 언급해드렸어요. 그리고 또 상승 초입 때 3월 18일 보이시죠? 이때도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언급해드렸습니다. 그럼 날짜 보시면 3월 18일 보이시죠? 상승 초입 때예요. 여기 보시면 키움증권 창구 보이시죠? 키움증권 창구 이날 3월 18일 보이시죠? 이때 우리 세력이 키움증권 창구를 통해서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해줬어요. 이만큼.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랐던 거예요. 이때도 제가 이런 거를 굉장히 잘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키움증권이 어마어마하게 물량을 갖고 있습니다. 상승 초입 때부터 그리고 상승 시작할 때부터. 그럼 얘네 물량이 다 매도가 될 때 우리도 같이 매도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여기도 보시면 4월 17일, 4월 18일, 4월 21일 보이시죠? 이때도 키움증권 창구 세력 보이실까요? 보이시죠? 이때 주가를 올린 거예요. 또 다시 키움증권 세력들이. 근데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음봉. 이날도 그럼 키움증권 세력들이 매도를 해서 이렇게 조정이 나왔는데 오늘 또다시 상승을 할 때 어느 창구 세력들이 많이 올려줬냐? 날짜 보시면 키움증권에서 오늘 4월 24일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많이 한 거예요. 제가 이런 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우리 주주님들을 비싸게 매도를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오늘부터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전략을 세워야 돼요.
왜냐면 얘네 세력 운전 스타일이 너무 지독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조금 분석해 왔으니까 오늘도 시청 끝까지 부탁드릴게요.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올해 큰 돈 버실 거예요. 이거 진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실시간으로 제가 찍고 있는 거 보이시죠? 10시 17분 지나가고 있어요. 제가 그만큼 지금 시간대별로 계속 체크하고 있거든요. 키움증권에서 얼마나 매수가 들어오고 얼마나 또 매도가 들어가는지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15분봉 차트인데 오전에 이렇게 세력들이 쫙 올리고 개미들이 많이 탈 거 아니에요, 이때. 온코닉테라퓨틱스 신고가에다가 더 갈 줄 알고 천하제일 단타가 오늘 열린 거죠. 온코닉테라퓨틱스. 근데 우리 세력 만만치 않아요. 이렇게 주가를 올리면은 어김없이 이렇게 다 털어냅니다. 보이시죠, 우리 주주님들. 우리 얘네 세력 스타일이 얼마나 지독하냐면 주가 올리면은 조정 주고, 주가 올리면은 조정 주고, 주가 올리면은 조정 주고, 또 다시 신고가 가는 척 하면서 조정 주고, 오늘 이렇게 또 다시 신고가 가고. 그만큼 평단가가 진짜 이때 아니면은 조정 때 우리는 매수를 노려야 되는 거죠. 상승할 때 매수하면은 이만큼 당하는 거예요. 보이시죠? 또 키움증권 세력들이 매수를 할 때 같이 매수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조정했다고 그 지점이 어딘지는 우리 주주님들이 잘 알 수는 없잖아요. 근데 제가 그런 거를 무료로 언급해드리고 있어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다. 우리 주주님들은 비싸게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조정이 나올 때, 그럴 때 같이 매수를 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물량을 다 매도하고 있어요. 보이시죠, 우리 주주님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같이 이렇게 키움증권 세력들이 주가를 올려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나중에 매도를 할 때 같이 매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외국인은 나중에 제가 들어올 때 제가 체크를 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단타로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작전주니까 나중에 외국인이 들어올 때는 이렇게 작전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은 개미들 어마어마하게 털고 나가야 추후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제가 추적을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여기 빨간색 화살표 보이실까요? 빨간색 화살표. 이게 제가 만든 세팅값인데 세력이 상승 사인이고 또다시 이 옆에 보시면 세력의 매도 사인이 있습니다. 제가 수년간 각 시총 파동상 올라갈 자리에서 이렇게 세력의 상승 사인이 나오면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만큼 제가 세팅값을 어마어마하게 잘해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이 세팅값이 얼마나 정확한지 모르시잖아요. 우리 주주님들이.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한미반도체 아시죠? 저점에 사서 고점에 우리 주주님들을 매도시켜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세력의 상승 사인 보이실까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세력의 상승 사인. 이렇게 세력의 상승 사인이 나오면 주가는 급등을 합니다. 또 세력의 매도 사인이 나오면은 보이시죠, 우리 주주님들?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그만큼 싸게 사서 비싸게 매도가 가능해요. 제가 이거를 세팅값을 진짜 수년간 데이터를 쌓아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서 이렇게 확률이 너무나 좋습니다. 물론 완벽히 무조건 막 100%는 아니어도 그래도 우리 주주님들에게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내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 인증글을 올려주신 거예요. 보이실까요, 우리 주주님들? 4월 23일 보이세요? 어제예요. 여기도 4월 23일, 4월 23일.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올려주세요. 보이시죠? 4월 23일, 4월 23일. 우리 주주님들은 최근 날짜를 확인하셔야 돼요. 최근 날짜. 어떤 데는 무슨 옛날 수익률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수익 났어요 막 이렇게 하는 데 있단 말이에요. 그런 데는 절대 믿지 마세요. 무조건 최근 날짜를 보셔야 돼요. 제가 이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 인증을 올려주실 때마다 이렇게 자신 있게 공개하는 거예요. 수익 인증글, 수익 인증글 보이시죠? 여기도 이렇게 수익 인증글. 제가 이렇게 너무 많아서 뭘 보여드릴지 모르겠어요. 이건 또 4월 22일 보이시죠? 4월 22일 어제 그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독자 수가 4월 1일부터 4월 24일까지 무려 1,400명이 들어오셨어요. 영철이가 이렇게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내드리니까 입소문이 났습니다. 입소문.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세력의 상승 사인이 나올 때 매수하면은 주가는 급등을 해서 제가 고점에 매도를 잘해드리니까 이렇게 입소문이 나서 1,400명이 들어오셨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에서 제가 세력 상승 사인 잘 보이시죠? 그만큼 제가 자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증거 자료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온코닉테라퓨틱스 비싸게 매도하실 분들은 여기 보시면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릴 거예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무료입니다. 무료. 그리고 만약에 입장 링크를 받으시잖아요. 클릭만 하시면 5초 안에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너무 간편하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뉴스도 올려드려요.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반도체, AI, 글로벌 패권 전쟁 시작됐다. 신속 과감한 대응 필요, 이렇게 실시간 뉴스도 언급해드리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네이버를 절대 가실 필요 없어요. 저는 핵심 뉴스만 올려드리니까 여기서 찾으시면 돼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무료니까요. 한번 놀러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온코닉테라퓨틱스 매번 실시간으로 체크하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남들보다 빨리 정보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일단 우리 온코닉테라퓨틱스, 오늘 오전 지금 10시 30분 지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꼬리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후 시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 지금 개미들을 한 번씩 다 털고 나왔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지지가 돼야 되는 거죠. 이제 여기가 저점 이렇게 오늘 왔다 갔다 하면서 오후에 이렇게 좀 주가 상승하면 너무나 좋겠죠. 근데 이런 부분 역시 세력이 과연 이 신고가를 달성하고 개미들을 탈성했는데 탈출을 시켜줄지를 또 제가 오후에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키움증권 창구에서 보시면 지금 매수 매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이제 체결량 보이시죠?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지금 개미들을 어떻게든 털려고 아주 제가 이런 부분을 제가 계속 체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조금 제 생각이지만 한번 털 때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털 때. 왜냐하면은 지금 얘네 스타일 보시면 주가를 이렇게 올리고 21선에 닿게끔 만듭니다. 그럼 이때 매수한 사람들은 어느 정도 털려 나가겠죠. 본전대도 털려 나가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일 확률이 조금 더 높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혹시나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다음부터는 조금 눌렸을 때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왜냐면 타점이 중요하잖아요. 언제 사야, 그리고 어떻게든 싸게 사야 우리가 비싸게 매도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면 의미 있는 상승, 여기 보이시죠? 여기 시가 라인, 요 시가 라인을 저는 좀 테스트하러 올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시가 라인을 어느 정도 테스트하고 지지가 되고 또다시 이렇게 상승을 해줄지를 그때 가서 봐야 한다는 거죠. 그만큼 이렇게 의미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세력들이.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은 지금 오전 34분, 10시 34분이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우리 주주님들 10시 34분. 오후 시장을 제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 항상 실시간 대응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조금 더 내가 빠른 정보를 무료로 얻고 싶으신 분들, 무료. 여기 보시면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릴 거예요. 제 누누이 얘기하는 게 무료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좀 온코닉테라퓨틱스 또다시 신고가 만들어주면서 너무나 이쁜 차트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일단 조금 오후에 조금 이렇게 윗꼬리를 다시 한번 말아 올려서 조금 이쁜 양봉으로 조금 말아줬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끝까지 영상을 찍고 싶지만 저도 너무 바쁩니다. 왜냐면 우리 구독자님들을 챙겨드려야 돼요. 여기 우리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우리 구독자님들 있잖아요. 이 16,200명을 제가 챙겨드려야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주주님들 조금 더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정보를 남들보다 빨리 얻고 싶으신 분들, 제가 자신 있거든요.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엄청 열심히 찍을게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